수중 비경으로 워프하세요. 도착 후 2시 방향으로 수영하면 한 개 보여요. 획득 후 9시 방향 아래로 수영하면 오른쪽에 해류 입구가 있어요. 해류를 타고 이동하세요. 12시 방향에 한 개 보여요. 획득 후 11시 방향으로 계속하여 이동하세요. 돌을 파괴하고 계속하여 이동하세요. 동굴 밖으로 나온 후 위로 수영하세요. 고개를 뒤로 돌려 6시 방향으로 수영하면 선령이 보여요. 몬스터 처치 후 첫 번째 선령을 인도하세요. 2시 방향 나무 뒤에 있는 바위를 파괴하면 두 번째 선령 있어요. 선령을 인도하세요. 6시 방향으로 수영하면 에너지 덩어리 기믹 있어요. 기믹을 해금하면 세 번째 선령이 있어요. 세 개의 선령을 인도 후 장치를 활성화하세요.
활성화 뒤 5시 방향으로 수영하여 물포탈을 타면 한 개 획득 가능해요. 획득 후 4시 방향 아래에 보이는 섬으로 비행하면 한 개 있어요. 살라키아 해저 평원 오른쪽 수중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2시 방향으로 수영하여 기믹을 해금하면 한 개 획득 가능해요. 획득 후 나오세요. 나온 후 건물 위로 이동하면 물포탈 있어요. 물포탈을 연속으로 두 번 타면 한 개 획득 가능해요. 획득 후 2시 방향 아래로 비행 낙하하면 공중에 한 개 있어요. 다리 아래에 있어요.
마코트역 워프로 이동하세요. 도착 후 6시 방향으로 직진하여 물포탈을 타면 한 개 획득해요.
조급해할 것 없어.